요 뒤에 또 음흉하게 몬스터 하나 숨겨놨겠지? 여기서 엄청난 꿀팁. 이 카메라를 쓰면 뒤에를 볼 수가 있어. <laughs> 오케이, 없는 거 확인했어. 야, 안전하게 해야지, 게임. 오, 씨발! <laughs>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아, 문 열자마자 나오는 거는 이건 진짜 예상 못했네. 레이저로 뭐 어떡하라고. 아하.
試験体がまだ生きてたか。
어? 레이저로 죽여. 아씨. 어, 뭐야. 오호. 레이저로, 레이저로 죽여! <laughs> 오케이. 아, 이거 레이저 조절하기가 존나 힘드네? 제너레이터를 과부하시키자. 혹시 과부하 안 되고 있니? 여기가 아니니? 내가 너의 어디를 맞춰주길 원하니? 어? 이건가 본데. 얘 여기 똥꼬에 맞춰야 되나 보다. 안 돼! 오케이, 레이저로 죽여. <laughs> 아, 집안 살림 다 부순다. 됐다. <laughs> 씨.
よし、うまくいったな。